사탄탱고 이펙트 들어보셨나요? 책 한 권이 지금 출판계를 발칵 뒤집어 놨습니다. 근데 이게 그냥 보통 책이 아니거든요. 자, 오늘 이 불가사의한 현상, 사탄탱고 이펙트의 비밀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시죠. 무려 열두 배. 네, 맞아요. 열두 배. 정말 믿기 힘든 숫자 아닙니까? 노벨문학상 발표가 나고 딱 열두 시간 만에 이 책 한 권의 판매량이 그해 전체 판매량을 그냥 훌쩍 넘어버렸어요. 아니, 하룻밤 사이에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?
자, 그런데 여기서부터 미스터리가 정말 깊어집니다. 이 책이 이렇게 기록적으로 팔려나갔는데 사실은 이런 책이에요. 한 문장이 무려 열 페이지에 걸쳐서 이어지기도 하거든요. 엄청난 인기, 그리고 극악의 난이도 느껴지시나요, 이 모순? 바로 이걸 파헤치는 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.
그러니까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바로 이거죠. 도대체 이렇게나 어렵다고 악명 높은 책이 어떻게 하루아침에 베스트셀러가 될 수 있었을까요? 지금부터 그 답을 찾아서 이 거대한 퍼즐의 조각들을 하나씩 맞춰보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퍼즐 조각은 바로 이겁니다. 노벨상이죠. 이천이십오 년 헝가리 작가 크러스너 호르코이 라슬로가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거예요. 바로 이 사건이 모든 것의 시작, 기폭제가 된 겁니다.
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파급력이 어느 정도였는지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. 사탄탱고 한 권에만 선주문이 만 권이 몰렸고요. 작가의 다른 작품들까지 합치니까 총 이만 권에 달하는 주문이 그냥 쏟아진 거예요. 말 그대로 작가의 전작이 순식간에 동이 나버린 거죠. 야, 이래서 노벨상 특수라고 하는구나 실감이 나네요.
하지만 노벨상 특수라는 말만으로는 이 모든 게 다 설명되진 않아요. 진짜 흥미로운 지점은 이 현상이 왜 이렇게까지 폭발적이었냐 하는 건데 그 이유는 바로 상을 받은 작가 그 자신에게 있습니다. 이 작가 절대 평범한 사람이 아니거든요.
저명한 비평가 수전 손택은 그를 이렇게 불렀습니다. 현대 헝가리 문학의 종말론의 대가. 와, 그냥 대가도 아니고 종말론의 대가라니. 이 한마디만 들어도 그의 문학 세계가 얼마나 어둡고 또 도전적인지 바로 짐작이 가시죠?
그의 스타일을 좀 더 들여다보면요. 일단 주제부터가 포스트모던하고 디스토피아적이에요. 그리고 문장은 또 어떻고요? 끝도 없이 이어집니다. 심지어 저항의 멜랑콜리라는 소설은요. 책 한 권 전체가 그냥 단 하나의 문장으로 되어 있어요. 정말 대단하죠. 한마디로 독자에게 엄청난 도전을 던지는 그런 작가인 겁니다.
자, 그럼 이제 이 모든 열풍의 한가운데 있는 바로 그 소설, 사탄탱고에 대해 한번 집중적으로 파고 들어가 보죠. 소설의 배경은 이렇습니다.
때는 천구백팔십 년대 공산주의 체제가 서서히 무너져가던 헝가리의 한 집단 농장이에요. 모든 희망이 사라진 그런 절망적인 마을에 이리미야시라는 아주 카리스마 넘치는 인물이 나타나서 구원을 약속합니다. 하지만 그는 진짜 구원자가 아니었죠. 소설 구조가 또 정말 독특해요. 제목처럼 정말 탱고 스텝을 밟는 것 같거든요. 일 부에서는 일 장에서 육 장으로 앞으로 전진하고요. 이 부에서는 다시 육 장에서 일 장으로 뒤로 후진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는 작가의 말처럼 원은 닫힌다로 끝나죠. 이렇게 앞으로 갔다 뒤로 돌아오는 순환 구조가 이 소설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 다시 궁금해지죠. 사람들은 대체 왜 이렇게까지 어둡고 복잡한 이야기에 열광하는 걸까요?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도요. 그 해답은 바로 그 어둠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. 가장 큰 힌트는 작가 본인이 직접 줬어요. 이천십오 년에 맨부커상을 받으면서 이런 말을 했거든요. 나는 아마도 지옥에서 아름다움을 찾는 독자들을 위한 작가인 것 같다. 바로 이 문장, 이게 그의 세계를 여는 마스터키인 셈입니다.
그러니까 사탄탱고는 그냥 절망만 이야기하는 소설이 아니라는 거죠. 말하자면 두 개의 얼굴을 가진 소설이에요. 한쪽 얼굴이 허무주의와 붕괴, 거짓된 구원 같은 어두운 현실을 보여준다면 그 다른 쪽 얼굴은 예술을 통한 구원의 가능성, 잊혀진 사람들에 대한 깊은 시선, 그리고 그 지독한 절망 속에서 피어나는 순수함 같은 희망을 동시에 보여주는 겁니다.
국내 출판사 대표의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. 이 책의 진짜 매력은 어쩌면 그 험난한 독서 여정을 끝까지 갔을 때 찾아온다는 거죠. 쉽게 얻는 즐거움이 아니라 정말 힘들게 싸워서 얻어낸 깨달음 같은 거요. 바로 그게 독자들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힘이라는 겁니다. 이건 비단 사탄탱고만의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. 여기서 우리는 더 큰 질문과 마주하게 되죠. 우리는 왜 때때로 이렇게 어려운 예술에 깊이 끌리는 걸까요?
이 소설이 가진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다른 예술가에게 준 영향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영화계의 거장 벨라타르 감독이 이 소설을 원작으로 무려 칠 시간이 넘는 정말 기념비적인 영화를 만들었거든요. 책만큼이나 어렵고 도전적인 이 영화는 그야말로 컬트적인 지지를 받으면서 원작의 위상을 한 단계 더 끌어올렸죠.
유명 영화 평론가인 조너선 로젠봄은 이 영화를 두고 이렇게까지 극찬했습니다. 눈부시게 뛰어나고 악마적인 풍자 영화라고요.
소설이 품고 있던 그 강력한 예술적 힘이 영화라는 다른 옷을 입고도 전혀 힘을 잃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
자, 그럼 다시 맨 처음으로 돌아가 볼까요? 노벨위원회가 왜 그의 작품을 선택했는지 이제 그 이유가 분명해집니다. 그의 작품이 그냥 어려운 게 아니라 우리 시대를 꿰뚫어보는 강렬하고 예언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었기 때문이에요. 이렇게 혼란스러운 지금 같은 시대에 그의 목소리가 더 큰 울림을 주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릅니다. 결국 우리가 처음 던졌던 질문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네요. 이 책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? 이제 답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. 정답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가 아니라 바로 어렵기 때문입니다. 독자들은 그 힘겨운 독서라는 투쟁 그 자체에서 다른 쉬운 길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깊은 깨달음이라는 보상을 발견하는 거죠.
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모든 것이 즉각적이고 또 쉬워지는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는 어쩌면 이렇게 어려운 것에 도전하고 그걸 이겨내는 과정에서만 얻을 수 있는 아주 소중한 무언가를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?